자, 이렇게, 네.
양면 reversible.
네네. 자, 이렇게 reversible로 양면으로 돼 있어요. 하루하루님 66 캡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검증이 되어 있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요걸로 리뷰가 10,000회가 넘었던 아이예요. 네, 쩡아님 66. 이게 이 아이가 리뷰로 포님도 66으로 해드릴게요. 요 창고에서 딱 한 번 방송으로 10,000회가 넘었어요. 그때. 네네. 저는 지금 77을 입었어요. 크게 나왔어요. 35,000. 네네. 35,000. 자, 밑단 셔링 라인이고 되게 예뻐요. 자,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자, 얘가 reversible 양면. 한번 뒤집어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뒤집으시면 이렇게 헤링본 무늬. 일수님 혹시라도 문자 줘봐. 내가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볼게요. 네, MJ님 66 변경. 꿈쟁이님도 77에서 66으로 변경. 네네네. 자, 66으로 변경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우선 요게 아이였어요. 아이. 네, 감사합니다. JD님도 네. 맞아요. 연아님, 내가 5 잡을 수 있으면 꼭 잡을게요. 잡을 수 있으면 꼭 잡아서 할게요. 자, 얘가 지금 아이였습니다. 아이. 자, 그리고 뒤에 리얼 양모예요. 자, 그리고 이번 아이는 사장님 77 요거 지금 요거 사이즈 가단 좀 잡아줘 보세요. 얘가 66 가단을 먼저 해드릴게요. 블랙의 레이어드를 많이 하시면, 네, 맞아요. 연아님 꼭 해드릴게요. 블루 이쁘죠? 블랙에다가 레이어드 하시면은 요것도 예뻐요. 블루나 네이비 하시면은, 자, 요렇게 레이어드 하시면은 예쁘시죠? 자, 얘도 자, 네이비 컬러 가단을 해드릴게요.
네이비?
자, 너무 예쁘죠?
7788
얘가 블루 컬러. 색감 너무너무 예뻐요.
저거만 받으면
진짜 오주연님 블루로 교체.
핑크는 5566.
자, 오주연님은 블루로 교체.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아, 진짜?
완판됐어요, 블루는.
아, 이거 다 끝났어요?
예, 그 하나만 탔어요, 그냥.
그러면 주연님 요거밖에 안 된대. 오주연님 요거 색상 변경으로. 자, 주연님 요거 하나밖에 없대요. 다 끝났대요. 5, 5, 5야.
그게 55잖아요.
예, 오.
5 하나밖에 없네.
핑크 해야 돼, 핑크. 핑크가 5566 있고요.
네네네. 네, 요거 오주연님.
네.
자, 그럼 이제 핑크로 갈게요.